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고양이 발자국입니다. 오늘은 저희 삼 블루포인트 라떼가 스코티시 폴드 릴리에게 안마해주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. 어우. 여러분, 이거 쇼츠에 제가 올린 거 지금 한다, 라떼가. <laughs> 지금 보이세요, 여러분? 실시간 꾹꾹이. 이거 보여드리겠다고 내가. 저 가만히 있는 릴리가 너무 웃겨. 아, 릴리도 은근히 좋은가 봐.
응. 안마해주니까 좋은가 봐.
릴리 표정 봐. 아이고, 무념무상. 그래. 더 안마 좀 해보렴. 옷 벗게 되겠어, 라떼. 응. 릴리 좋대, 어떡해. 아이고, 릴리 좋대. 잠깐만. 거의 깡패 수준 아니야, 이거는? <laughs> 약간 머리를 쥐어 뜯는 느낌인데. <laughs> 아니, 릴리가 저기 가만히 있는 게 더 웃겨. <laughs> 아, 귀찮대. 아, 일어났어. 아, 릴리 봐. 도저히 못 참겠나 봐. 아, 귀찮대. 아, 일어났어. 아, 릴리 봐. 도저히 못 참겠나 봐. 라떼가 더 하고 싶은데 아쉬운 표정이야. <laughs> 아, 아.
순간 현진영인 줄.
라떼 만회를 도저히 못 참겠대. 네, 지금까지 라떼 안마하는 영상 보셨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고양이 발자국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